표정 하나, 둘, 셋. 청순한 표정 하나, 둘, 셋. 앙증맞은 표정 하나, 둘, 셋.
주한이 하나 줘? 그러면 하나 주세요 해봐.
주세요.
귀엽게.
주세요.
사랑스럽게. 깜찍하게.
주세요.
멋있게.
주세요.
너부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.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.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우리 저녁에 뭐 먹을까? 스테이크 어때?
아무거나.
김치찌개?
아무거나.
스파게티?
아무거나.
그냥 과일 먹을까? 살 빼야니까.
아무거나.
대체 먹고 싶은 게 뭐야?
아무거나.
해만 떨어지면 이거 이제 환한 빛이니까 이리 막 볼 때 몇 개로 날아와 막 역사는 게 홀롤롤롤 날아올라마. 그럼 손님들이 이 옷을 털고는 이거 벌레가 묻을까봐 홀롤롤 이러고.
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
나 여자 칠 수 있다.
그거를 남들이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.
아, 스트레스 받아. 아.